2007년 대선에서 BBK 사건의 최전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잘 사는 북구 만들어낼 일꾼은 2번 2번 임내현뿐이야. 지역경제 임내현이 살리어내는 2번 2번 임내현 좋아. 확실한 일꾼 2번 임내현, 2번 2번 임내현뿐이야. 어르신도 임내현뿐이고 젊은이도 임내현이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힘있는 국회의원이 중앙무대에 가셔서 우리 지역을 위한 예산 확보와 행정적인 뒷받침이 되도록 활발한 의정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여기 함께 하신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4월 11일 총선은 우리 광주 북구의 새로운 희망이자 미래가 형성되는 날이라고 판단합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북구 주민 여러분, 저희 시의원들은 이번 총선에 있어서 우리 임내현 후보를 유시해서 똘똘 뭉쳐 압도적인 표차로 중앙무대에 진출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희망 있는 우리 북구 건설을 위해서 임내현 후보를 중앙무대에 당당히 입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임내현 후보에게 광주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 4월 11일 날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시켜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60년 전통의 우리 민주당은 북구을 지역에 큰 정치, 새 인물, 새 시대를 주장하는 기호 2번 임내현 후보를 공천하였습니다. 4월 11일 국회의원 총선거를 압승해서 12월 19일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정권을 교체해서 서민과 중산층이 잘 살 수 있고 특정 재벌을 위하지 않는 서민의 정당 민주당이 다시 한번 정권을 되찾아 광주의 자존심과 임내현의 자존심을 살려내는 4월 11일 국회의원 선거에 북구 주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민주당과 함께합시다. 임내현과 함께합시다. 사랑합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대중 대통령님과 노무현 대통령님의 특권과 반칙이 없는 사회라는 시대의 정신을 잃었습니다. 99%의 서민과 중산층의 삶을 고단하게 만들었고 미래의 희망마저 빼앗아 버렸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재벌 개혁과 조세 개혁을 통해 경제 민주화를 실현하고 보편적 복지를 확대해야 합니다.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검찰을 개혁하며 남북 평화 정책을 계승 발전시켜
2번 2번 2번이 좋아. 임내현이 아래 좋아. 2번 2번 2번. 재벌 검찰 개혁의 기원자 2번 임내현. 2번 2번 임내현이야. 서민협회 임내현이 살리려는 2번 2번이 좋아. 임내현이 2번 2번 임내현이야.